자, 이제는 단원이 좀 바뀌어서 통계 단원으로 들어갑니다. 106페이지 통계의 줄기와 잎 그림, 줄기와 잎 그림에 대한 이야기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는 새로운 단어를 배워야 돼. 변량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변량. 변량은 자료입니다. 한마디로 자료인데 뭐 숫자 자료를 변량이라고 합니다. 얘가 낱말이 조금 낯서죠. 그쵸? 점수라든지 무게라든지 길이 등의 자료를 숫자로 나타내 준 거. 숫자 한마디로 뭐 자료 중에서 이름 자료도 있고 뭐 주소 자료도 있는데 어떤 숫자, 계산을 할 수 있는 숫자 자료들을 변량이라고 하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그 변량 자료들을 구분하는 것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줄기와 잎 그림입니다. 밑에 요렇게 변량들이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의 변량들이 있습니다. 그치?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 데이터죠. 그걸 변량이라 그러고 각각을 얘를 이제 어떻게 구분하냐 그러면 자료의 값을 큰 자리 숫자와 작은 자리 숫자로 구분해서 분리를 시킬 겁니다. 자료를 보니까 15, 24, 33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큰 자리 숫자는 10의 자리일 거고 작은 자리 숫자는 1의 자리겠죠. 그러니까 15는 15. 선생님 옆에 오른쪽에 적는 거 보이죠? 큰 자리 숫자는 줄기 자리에 넣고 작은 자리 숫자는 잎의 자리에 넣는 거죠. 됐니? 15 하나 있죠? 그리고 또 어디 있어요? 또 15가 또 있죠? 그러니까 15 이런 식으로 줄기, 큰 줄기에 5 두 개를 적는 거죠. 15, 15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 자료는 20단위죠. 그쵸? 24, 29, 20, 27 있습니다. 10이 또 있나 보지? 아, 여기 또 있네요. 선생님 발견을 못했는데 14가 또 있었네요. 10의 단위가 15, 15, 14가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줄기가 10인데 이파리가 누구 있어? 14와 15와 15 요렇게 있습니다. 됐죠? 다음에 색깔을 좀 바꿔서 20 단위로 가볼게요. 24, 29, 27, 20 이렇게 있죠. 그래서 작은 순서부터 20, 24, 27, 29 이렇게 적습니다. 자, 30, 30은 누구 있죠? 색깔 바꿀게요. 연두색으로. 33, 31이 있지. 그래서 31, 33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여기 저 최초로 제일 쉽게 자료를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줄기와 잎 그림 요겁니다. 줄기와 잎 그림 너무 쉽지? 이거 우리 초등학교에서도 했었지, 그치? 자, 밑에 거는 선생님 안 풀어줘도 충분히 잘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